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아니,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이 말씀을 살펴보면 첫째는 천국에서 누가 큰가 관심이 많았던 제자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자들이 큰 자고 어떤 자들이 작은 자인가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가 스스로가 큰 자라고 하는 자들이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오히려 지체가 멀쩡한 것보단 지체가 부족할지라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고, 세 번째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뜻, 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바로 이 작은 자, 큰 자가 아니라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잃지 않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자들의 관심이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천국에 들어가서 상을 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믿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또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입니다. 히브리서를 가보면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은 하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서 상을 받기 위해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봉사를 열심히 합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상 받고자 하는 것. 또 다른 하나로는 교회에 있는 목사님들에게, 목사님에게나 다른 사람에게 또 칭찬을 받고자. 그런데 오늘 여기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보면은 어린아이를 비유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삼 절 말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돌이켜, 너희가 돌이킨다. 이 말은 뭐냐면 너희들이 회개하여 라는 말이에요. 돌이켜서, 돌이키다라는 이게 방향 전환이죠. 회개하다라는 의미는 내가 서쪽으로 가던 것을 동쪽으로 완전히 백팔십 도 방향 전환을 하는 것을 돌이킨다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세상에서 지식이 있는 자든 세상에서 남보다 나은 자로 살아야 되는 것이 인간의 육적인 욕망이라고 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돌이킬 때는 어떤 자가 되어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까? 첫째는 내가 죄인이라고 깨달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아멘. 왜냐하면 내가 죄인인 걸 깨달을 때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사망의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사망에서 건져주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자가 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내가 죄인인 걸 깨달은 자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알 수 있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돌이킨다라는 얘기는 내가 죄인이다라는 것을 깨닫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죄인인 것을 깨달은 자들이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 나아갔을 때 나는 예수님의 그 은혜, 십자가의 은혜와 그 피 흘림, 죄사함을 입지 아니하면, 그 사랑 안에서 거하는 자가 아니면 우리에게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는 자입니다 하면서 정말 예수님을 그 마음의 중심에 모신 자가 되어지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 되어져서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어린아이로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여서 돌이키면 그렇게 되어질 때 어린아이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거듭난 자가 되어진다. 자, 육적으로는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영적으로 거듭난 자가 아니면 그는 어린아이가 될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거듭난 자는 어린아이와 같은 심령, 무슨 말이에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갓난 어린아이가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사모하여서, 우리가 갓난 어이같이 예수님 안에서 거듭난 심령, 죄를 깨닫고 믿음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은 심령이 되어질 때 어떤 자가 되어지냐면 어린아이 같은 자가 되어진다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어린아이 같은 자가 되어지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작은 어린아이는 어떤 자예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가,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자, 그래서 모든 것을 자기 부모에게 의존되어져 있는 자가 어린아이입니다. 우리 믿음 생활이 어떠하냐? 나는 정말 돌이켜서 내 죄를 깨닫고 예수님 앞에 접붙임을 받은 자, 그래서 거듭난 자냐? 나는 전적으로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예수님이 아니고는 결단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자가 되어져 있느냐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스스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냐, 아니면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자냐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사 절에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는 자기를 낮추는 자구나. 자기가 부족하다라고 죄인이라고 깨닫고 자기 자신이 낮아진 자, 그가 바로 이 땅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이나 천국에서는 큰 자라고 주님께서 인정해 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해서 큰 자가 될 수 있어요? 오직 천국에서 큰 자는 한 분뿐이에요. 누가 큰 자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큰 자입니다. 왜냐하면 보좌에 앉으셔서 만물을 다스리는 자, 그가 큰 자이기 때문에. 그런데 천국에서 큰 자라 일컬음을 받는 자는 이 땅에서 자기를 낮추어서 어린아이와 같이 된 자, 그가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다라는 자기를 낮춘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가 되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가 되어지고 머리가 되어지고 자기를 낮추는 어린아이 같은 심령은 그의 몸이 되어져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지기 때문에 큰 자가 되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할 때 뭐라고 말해요? 교만이냐 겸손이냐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 말씀이 바꿔 말하면 나 스스로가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높아진 자는 하나님이 필요가 없는 자니까 물리치시지만 나는 아무것도 예수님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은혜밖에는 필요한 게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살 수가 없는 자입니다. 라고 겸손해진 자에게는 은혜를 소유한 자가 되어지도록 주신다라는 말이에요. 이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죠. 같은 말씀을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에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다. 이런 말을 해요. 내가 가는 길에 걸음에 내 앞서가는 게 교만이냐 아니면 겸손이냐 우리 스스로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나 이 땅을 살면서 내가 무엇인가 할 수 있다. 내가 무엇인가 많이 알고 있다. 하나님을 알고 있다. 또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라고 만약에 스스로 내가 높아진 마음을 가졌다면 그것은 교만한 마음이요, 나를 멸망으로 그것이 이끌어내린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알게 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요. 예수님이 행하게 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요. 다만 나는 주께서 피값으로 사신 자로서 주의 것이로소이다. 나 스스로를 예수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이 낮춰진 자는 하나님이 존귀의 앞잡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존귀하신 주님의 그 존귀함 안으로 나를 이끌어가서 나도 예수님 안에서 그 존귀함을 얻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살펴볼 게 고린도전서 팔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기서 조금 더 살펴보고 우리가 고린도전서 팔 장으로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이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다 라는 말씀을 오 절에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오 절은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건데 예수 이름을 우리가 영접을 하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을 내가 영접해서 믿는 자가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교회를 다닙니다. 그런데 그러한 믿는 자라면 그들에게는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예수님을 영접한 나는 어린아이가 되었다, 나는 작은 자, 겸손한 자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와 같이 자기를 아무것도 아닌 자같이 작은 자로 여기는, 그리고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어린아이 같은 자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같이 그를 돌아보는 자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런 자가 아니라면 육 절에 있는 말씀이 예수님을 믿는 이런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하게 만드는 자요. 그런 자들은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달아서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오히려 나을 것이다. 이렇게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하게 하는 자는 음부의 심판에 깊이 빠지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영혼을 실족하게 하는 자는 화가 있을 것이고, 차라리 그러한 자들은 자기를 범죄케 하고 다른 자들을 실족하게 하는 그 모든 지체를 잘라버리면서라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작은 자들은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 앞에 늘 예수님을 필요로 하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과 부르짖는 그러한 자들은 십 절 말씀을 보면 항상 그들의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 가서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뵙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슨 말을 하냐? 늘 간구하는 심령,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심령은 기도하는 자입니다. 그의 천사들이 그 기도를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에게로 가져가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늘 하나님 앞에 드려진 바가 되어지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고린도전서 팔 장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게 한 말씀이 이제 우상의 제물과 이제 복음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오늘 우리가 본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하고 이것이 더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을 보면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그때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에게 그 우상에게 절한 그 제물들을 먹는 것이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그런 것으로 인해서 많이 범죄하고 있는 것들을 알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라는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무엇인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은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지식이 만약에 우리를 교만하게 한다면 그것은 교만은 패망의 멸망의 선봉이라 그랬거든요. 이 팔 장 이 절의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죠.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이런 말을 해요. 만약에 누구든지 지식이 있어서 무엇을 안다라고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감에 있어서 무엇을 주의 말씀을 많이 듣다 보면 알아집니다. 많이 알아지지만 그 알아지는 것이 어디에 가서 다 있게 되냐면 우리 머리에 지식으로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깨달아 알고 그래서 머리 지식으로 알아집니다. 하지만 이것이 은혜로 생명으로 받아지지 않으면은 지식으로 머리에 남아서 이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면서 뭔가를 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은혜로 만약에 그 말씀이 들어가서 내 심령에 자리 잡히게 되어지면 그 말씀은 무엇을 알게 하냐면 내가 얼마나 죄인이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 것을 알게 되어지고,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봉독한 것과 같이 하나님이 그 영혼 하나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그 영혼을 잃어버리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는가를 알아지는 겸손한 심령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많은 우상들이 있고 신들이 있다. 그래서 그것들에서 해당되어진 우상의 제물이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 땅에 지금 고린도전서 팔 장에 말하고 있는 우상의 제물과 지금 우리에게 있는 우상의 제물과는 차이가 있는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때에는 실제로 가서 우상에게 절하고 한 음식을 말하지만 오늘날에는 세상에서 우리에게 나를 유익하게 하고 있는 것들, 세상의 물질이나 명예나 아니면 그 외에 이 세상에서 나를 유익하게 하는 그 어떤 것들, 그런 것들이 내 안에서 신이 되어져 있고 그것이 나를 유익하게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서 그것을 내가 받아먹고 그것을 내 마음에 품으면 그것은 바로 그 우상에게 절한 제물을 먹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려지는 신들이 많고 주가 되어진 자들도 많이 있지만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의 말씀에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는데 만물이 그에게서 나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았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도 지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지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어졌고 우리도 그 예수님을 위하여 지어진 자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땅에 그 어떠한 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신이 되어지고 우리를 윤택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되어지고 이 세상에 많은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 안에 만약에 신이 되어져 있고 그래서 그것과 내가 짝하여서 그것을 먹는 자, 먹는다라는 의미는 하나가 되어진다. 그래서 연합되어진 자가 되어진다면 그것은 우상의 제물을 먹은 자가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자가 되어져서 그들은 패망에 이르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가 이 땅에서 먹는 음식이 이 땅에서 잘 먹던 못 먹던 그것은 우리 영혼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세상의 것들과 연합되어지고 세상의 것들을 좋아하는 것에 이미 습관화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걸로 인해서 어떻게 되어지냐? 그들의 양심이 약해지고 더러워진다. 내가 세상의 것들을 생각하고 마음에 담기만 하여도 영적인 신앙 양심이 약해지고 더러워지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이와 같은 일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자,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을 실족하게 하는 일이 무엇이냐? 믿음이 연약한 자, 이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가는 자들을 실족하게 하는 일은 고린도전서 팔 장에 말한 것처럼 뭔가 알고 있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는 자들이 구 절 말씀이요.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러한 음식, 이런 것들을 어떻게 중요시 여기고 사느냐. 그런 것들을 만약에 잘못 행하고 있다라면 믿음이 약한 자들이 그 양심의 담력을 얻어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어진다. 그들도 똑같이 담력을 얻어서 너희가 취하는 것과 같이 그들도 취하게 되어지고 네가 알고 있다라는 내 지식이 믿음의 행함이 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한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약한 자는 멸망을 당하는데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위하여서 십자가를 진 형제가 멸망하게 만드는 일이다. 형제에게 죄를 지어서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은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고린도서 팔 장 십이 절에 말씀을 합니다. 정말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 믿음이 있다라고 하고 안다라고 하면서 믿음이 연약한 어린아이 같은 심령들을 실족하게 하는 일을 앞에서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교회 지도자들이 어떻게 행하고 있느냐. 그들이 정말 예수님을 위하여서 살고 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자가 되어져 있느냐. 그들이 지식은 많이 있고 많이 안다라고 하지만 사실상은 심령은 교만해져서 낮은 심령이 아니 그러한 자로 만약에 살고 있다면 그들은 이러한 소자를 실족하게 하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교만한 자를 뭐라고 말하냐면 망령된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망령된 자가 바로 누구가 망령된 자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냐면 에서를 망령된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의 차이는 야곱은 그 장자로부터 물려받은 축복에 온통 관심이 있었던 자였고, 에서는 장자로 태어났지만 장자의 축복을 경홀히 여겨서 단팥죽 한 그릇과 바꿔버린 자야. 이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육체의 배고픔보다 더 경홀히 여긴 자다. 이런 사람을 망령된 자다 말하면서 음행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러한 사람과 교만한 자가 같은 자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식을 많이 알았어도 이러한 교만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자기 스스로가 무엇을 안다라고 해서 높아진 자리에 있는 자, 겸손하지 않은 자, 이러한 자가 망령된 자다. 그래서 지식으로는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인들 앞에 본이 되지 못해서 그들을 실족하게 하는 자, 그들은 그들 안에 다른 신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이 어린 영혼을 실족하게 하는 일을 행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행하는 경건의 모양은 있을지 모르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참 믿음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실족하게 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은 눈이 실족하면 눈을 뽑아버리고 손이나 발이 범죄를 하면 그걸 찍어 버리라고 말을 합니다. 아니, 진짜로 손발을 자르고 눈을 뽑아버리라는 얘기가 아니죠. 그래서 육체가 불구자가 된 자일지라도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육체가 멀쩡하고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우리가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육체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체에 초점이 맞춰져서 육체의 어떤 마음의 정과 욕심을 따라서 행하고 있다면 돌이켜 어린아이가 되라 라는 거예요. 낮고 겸손한 자가 되어져서 예수님만을 주로 섬기는 그런 자가 되어지는 것이 바로 천국에 들어가는 자요. 믿는다, 지식이 있다, 하나님을 안다 하는 자일지라도 그 심령이 겸손해지고 그 심령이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져 있지 않은 자라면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되어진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십 절 이후에 있는 말씀입니다. 작은 자 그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중요하다. 십일 절 말씀에 번역된 것은 없지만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은 사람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인자로 오신 예수님은 이와 같이 잃어버린 어린 작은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이런 말씀이 나온 것이죠. 우리에 있는 아흔아홉 마리보다 잃어버린 한 양을 찾는 것이 더 기뻐한다라는 말씀을 한 것은 그만큼 지금 믿는 자 중에 잃어버리는 한 영혼, 실족하는 한 영혼, 그 한 영혼이 그만큼 하나님 앞에 중요하기 때문에 결단코 그 한 영혼도 실족하게 하는 일을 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실족하게 하는 자에겐 반드시 진노가 있다라는 겁니다. 내 영혼이 잃어버린 양이 되어졌다면 돌이켜 회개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예수님을 믿는 어린 자로 주님 앞에 있는 자라면 내 주위에 나보다 부족한 자라고 할지라도 그들을 정말 돌아볼 수 있는 겸손한 심령을 가진 자가 되어라. 세 번째, 결단코 이러한 어린아이 하나도 실족하게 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잘 반드시 돌이켜 회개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고 그 영혼 하나를 귀하게 여기면서 우리가 아까 고린도전서 팔 장 이 절에 했던 것처럼 무엇을 안다라고 생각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무엇인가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섰다라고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신 그 말씀처럼 내가 안다고 하지만 아직은 온전히 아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은 우리가 주님 앞에 가서 정말 주님의 얼굴을 배울 때까지는 늘 예수님께 묻고 예수님께서 알게 하시는 것, 그것을 알아가는 자가 되어져야 한다. 그분이 알게 하시지 아니하면 절대 알 수 없고 그분이 행하게 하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는 행할 수 없는 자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오직 예수님만 붙잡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께만 나아가서 어린아이 같은 심령으로 나도 나아가고 다른 사람도 정말 어린아이 같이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 수 있는 그러한 겸손한 심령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지 않는 것. 내가 작은 자가 되어지면 영생에 이르게 될 것이고 하늘에서는 예수님 안에서 큰 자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지만 이 땅에서 내가 큰 자가 되고자 한다면 하늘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음부에 떨어지는 자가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겸손한 심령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